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하이의 생일 축하합니다.
우와! 한 번 더. 더 크게, 더 세게.
가까이, 가까이.
<laughs> 조심해.
여기, 그렇지, 여기 가까이.
오!
아이고, 잘했네.
HARI 생일 축하해.
HARI 생일 축하해요.
와, HARI 생일 축하해.
HARI 생일 축하해요. 또 이것도 HARI 생일 축하해요. 우와.
뭐야? 케이크 먹어?
같이 먹어야지.
HARI 선물 안 뜯어봐?
지금 초코케이크 먹지 마세요.
초코케이크 먹고? <gasps> 아니, 하리야, 엄마가 잘라줄게.
물도 다 먹고 물 더 받아.
놀이터 갈까?
응.
그래.
내가 팬티 선물 받았다.
우와. 아니, 뭐야?
티니핑 팬티.
슝 던져봐.
슝.
우!
아, 이제 못 먹겠다.
이제 못 먹.
아나.
여기 있니?
엄마 물? 엄마 물? 차. 엄마 물? 할머니.
나 도지 감아줘도
응?
소름 끼쳐도.
저기 어디 있어?
화장실 여기야? 여기 아닌 것 같은데. 여기 아니다. 아! 여기 화장실 맞나? 이 다락방 아니다. 나 갔다 올게.
아, 옆으로 들어가 봐, 옆으로.
또, 아, 보지 말자. 숨어야지. 숨어, 숨어.
숨어?
응. 또 숨어야 멀다 보인다. 다 숨으니 이제 탄다. 두둔 두두 찾았다.
야!